할렐루야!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 일 우리 메시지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음은 성막 곧 증거막에 사용한 재료들의 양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명령에 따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지도하에 레위 사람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아멘. 자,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등장하는 이름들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성-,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고요. 다른 하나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의 전화기, 모바일폰 안에도 스마트폰 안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전화번호가 있죠. 모든 전화번호의 이름이 다 나와 가까운 사람은 아닙니다. 비즈니스적으로 필요하거나 또 나하고 좀 안 맞지만, 코드는 안 맞지만 그래도 연락을 해야 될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어쨌거나 성경책에 있는 이름들은 두 종류로 나눠졌다는 것. 하나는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과 그렇지 못한 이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들은 세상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말씀의 기준에 살았던 인물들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에 살았던 사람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입니다. 이집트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도 때도 없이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자신들 안에 있는 두려움을 원망으로 표현한 겁니다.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자꾸 원망을 하거나 컴플레인하면 그 사람 안에 두려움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위대하셨습니다. 아, 십계명을 주시고 또한 성막을 만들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한다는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성경책에 기록으로 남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매일매일 기록되고 있습니다. 좋았던 삶이던 힘들었던 삶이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끝나면 누구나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나온 삶을 되돌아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구나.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구나. 수고했다. 이제는 나와 함께 영원한 이 땅에서, 나와 함께 영원한 나의 나라에서 함께 살자꾸나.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와 멍에를 같이한 진실한 동역자여, 내가 당신에게 부탁하는데 이 여인들을 도우십시오. 그들은 클레멘토와 그 밖에 내 동역자들과 함께 복음을 위해 나와 함께 다름질하던 사람들이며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돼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기쁨 있는 메시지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한 지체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오늘도 경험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오늘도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